그래서 나는 너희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받을 테니까 너는 짓지 말라. 이것이 핵심이에요. 자, 이 삼 절에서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실수와 실패, 잘못된 얼룩진 삶을 통해서도 회개하면 받으시고 사용도 하시지만 그 사람의 인생의 흔적도 하나님이 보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이 삼 절 말씀에서 또 교훈으로 삼아야 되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진짜 올곧게 경건하게 바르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거든요. 어떤 흠이나 하나님 보시기도 아름답지 못함이 있으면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도 뭔가 한계를 가지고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 전쟁을 많이 치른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맡기지 않는 모습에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